안녕하세요. 호국당의 최희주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천십구 년 어, 기해년 소띠분들 네, 시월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스물세 살의 정축생분들. 음, 이분들 스물세 살이라고 하면 보통 이제 학생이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음, 금전운에 있어서는 조금 약해요. 이달에. 음, 조금 이렇게 용돈이 부족한 달이 될 수도 있어요. 주머니 사정이 조금 가벼운 달. 그리고 한턱은 그냥 다음으로 미루시는 게 <laughs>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시험운 같은 경우에 노력한 만큼 결실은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그 뭐 운전면허나 자격증 뭐 이런 거에 예, 도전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그리고 직장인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예, 무난한 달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뭐 꼭 이렇게 승진이 되거나 월급이 오르지는 않더라도, 어, 탈은 없는 그런 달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애정운에 있어서도, 애정운에 있어서는 이렇게 연인들 같은 경우에는 서로한테 좀 소홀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되겠어요. 어, 진전도 없고 그렇다고 뭐 이별도 아닌 그런 상태로 신경전을 이렇게 좀 벌일 수 있는 그런 달이 되겠어요. 그리고 솔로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소개팅은 다음으로 미루시는 것이 현명하다 하겠습니다. 그리고 대인관계에 있어서 음, 새로운 사람하고의 인연은 조금 약하고 주변 분들과 약속이나 계획 같은 거를 세우신다고 하면은 이렇게 무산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신중하게 좀 말을 뱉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건강으로는 크게 뭐 별다른 이상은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서른다섯 을축생분들, 음, 이분들은 음, 관세음보살님 찾으셔야 돼. 이달에. 응? 도 닦는 달이에요. 도 닦는 달. 그러니까 금전운으로는 좀 약해요. 어, 빌려준 돈이나 받기로 한 돈을 못 받게 된다든지 생각했던 것보다 수입이 적을 수도 있, 있는 그런 달이 되겠습니다. 조금 자금 융통에 있어서도 조금 어려운 달이 되겠어요. 그리고 사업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좀 부진할 수 있는 그런 달로, 어, 손님이 좀 뜸하거나 뭐 자주 왔던 이 단골들이 갑자기 좀 이렇게 안 오게 된다든지 그런 답답한 달이 될 수 있겠고, 확장이나 이전 뭐 이런 변동 이런 거에는 조금 무리가 있기 때문에 자제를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직장인들 같은 경우에도 좀 어깨가 무겁고 신경을 좀 많이 쓰셔야 되는 그런 조금 머리 아픈 달이 되겠어요. 그리고 문서운 역시 중요한 문서나 계약은 후일로 미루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애정운에 있어서도 연인들은 어, 다툼수가 있어요. 그리고 부부 같은 경우에는 의견 충돌이 자주 일어날 수 있는 어, 그런 달이 되겠어요. 그래갖고 배려하는 자세가 우선이 돼야지 큰 마찰이 없겠습니다. 대인관계에 있어서도 조금 음, 부딪히는 게 있어요. 어, 주변인들하고 예, 사적인 만남은 좀 자제를 하시고 일부러 약속을 잡는다든지 하는 것도 자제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건강으로는 어, 호흡기 질환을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요즘에 또 이제 환절기다 보니 이렇게 계절이 이렇게 바뀌는 시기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호흡기 쪽으로 이렇게 많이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음, 관리를 좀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십칠 세 계축생 분들, 아, 이, 이런 거는 지금 미리 말해주면 안 되는데, 어? 끝까지 들으시고 이 끝에 가가지고 내가 이 얘기를 해드려야 되는데, 음, 오래 기다리셨던 만큼 일단은 폭죽 터지는 날 빰빠람. 음? 이분들은 일단은 금전운이 아주 좋아요. 좋고, 어, 수입이 좋은 달로서 개돈을 타거나 아니면은 뭐 적금을 탄다든지 뭐 생활비가 오른다든지 용돈이 오른다든지, 어? 그런 조금 이렇게 꽁돈도 생길 수 있는 그런 달이 되겠어요. 음, 그리고 사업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이게 뜸했던 단골 분들이 다시 찾아오거나 아니면 새로운 손님들이 좀 이렇게 많이 찾거나, 어, 매상이 오르고, 어, 그런 달. 몸은 고되더라도, 어, 얼굴은 웃는 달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 확장이나 이전에도 무리는 없어 보이고요. 생각했던 문서가 있으시면 잡으셔도 탈은 없겠습니다. 이달에. 그리고 뭐 직장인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월급이 오른다든지 승진을 한다든지 그런 기쁨이 있겠고, 윗사람한테서, 어, 나의 실력이나 공을 인정도 받을 수 있는 그런 달이 되겠습니다. 그래 애정에 있어서도, 어, 가정으로는 이제 모처럼 부부간에 웃는 소리가 나, 나겠고, 연인들은 여행을 갈 수도 있겠어요. 어, 근데, 어, 남편이든 애인이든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명품, <laughs> 명품백 같은 것도 이렇게 선물로 받을 수도 있는 그런 달, 어, 아니면 이제 팔찌나 목걸이 같은 이런 금품 이런 것도, 어, 선물로 받을 수도 있는 그런 좋은 달이겠어요. 어, 이, 그런 거 있잖아요. 구자, <laughs> 샤넬이 <laughs> 요런 거, 요런 거. 음, 그리고 건강 쪽으로는 단지 조금 이렇게 발목을 이렇게 삔다든지 조금 다친다든지 하는 그런 수가 있겠어요. 어, 왜 그렇지? 뭐 명품백이 좀 무거웠나요? 응? 너무 가죽으로 이렇게 둘러싸져 가지고, 아니면 뭐 목걸이가 돈수가 많이 나가나, 이게 발목이 <laughs> 왜 다쳐? 네, 발목 쪽으로 이렇게 다치는 거 주의하셔야 되겠고, 그래도 뭐 금은 무거울수록 좋아요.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오십구 세 신축생분들, 음, 이분들도 이제 금전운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무난한 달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내가 누구한테 빌려까지는 못 줘도 힘들지는 않은 그런 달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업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평범한 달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새로운 손님까지는 아니어도 기존 손님은 꾸준히 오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뭐 확장이나 이전 뭐 이런 거는 조금 개인마다 조금 차이가 많기 때문에 어, 개인적인 상담이 따로 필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은 음, 별 다른 일은 없겠습니다. 뭐 승진이나 월급이 오르지는 않지만, 어, 윗사람한테서, 어, 실력이나 공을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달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계약이나 문서 같은 경우에 작은 문서나 계약에는 크게 별 문제는 없어요. 근데 큰 문서나 계약 같은 거는 신중하셔야 돼요. 어, 아니면 차일로 후일로 미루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애정운에 있어서 가정으로는 별다른 일은 없어 보여요. 음, 가정으로는 별다른 일은 없고, 대신에 이제 몸도 마음도 이렇게 외로울 수 있는 그런 달이 <laughs> 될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음, 이제 또 가을이다 보니 또 뭐 가을은 남자의 계절이다라고 하는데, 여성분들도 이제, 음, 가을을 많이 타시는 분들이 많아요. 남녀 모두 할 거 없이. 그 이럴 때는 어, 또 이제 감정 기복이 이렇게 심하게 생길 수도 있고, 조금 우울증이 올 수도 있고, 어, 기분이 이렇게 많이 이렇게 다운될 수도 있는 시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는 그냥 취미 생활을 한번 가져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어, 괜히 혼자 바바리 입고 낙엽 밟고 다니시지 <laughs> 마시고 취미 생활을, 어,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부부끼리나 연인끼리 같이 이렇게 즐기실 수 있는 그런 뭐 운동이라든지, 어, 스포츠 그런 취미 생활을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건강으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감정 기복이나 우울증, 이렇게 호르몬 계통의 그런 질환들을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대인관계에 있어서는, 음, 사람들하고, 어, 이렇게 약속 같은 거를 하면 이렇게 좀 구설이 조금 따를 수 있는 그런 달이 되겠어요. 음, 그러니까 웬만하면 이렇게 말이 먼저 앞선다거나 약속을 하게 되는 거에는 조금 자제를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칠십일 세 기축생분들, 어, 이분들은 조금 금전운이 조금 안 좋아요. 어, 좀 막히는 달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음, 들어올 돈이 안 들어온다든지 아니면 조금 늦게 들어온다든지, 어, 그 아니면 또 이렇게 목돈이 이렇게 나갈 수도 있어요. 조금 답답한 달이 될 수 있겠어요. 그리고 사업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음, 이게 기운이 조금 침체되어 있는 시기예요. 그러니까 내가 마음먹고 뜻먹은 대로 이렇게 움직이지 않는 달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럴 때는 확장이나 이전, 새로운 사업 이런 거에는 어, 무리가 있으니까 삼가시기를 바라겠고, 그 뭐 문서 같은 경우에도 음, 크든 작든 그냥 후일로 미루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가정으로는 자손으로 인해 가지고 어, 근심 걱정할 일이 생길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혹시나 어, 자손분들한테 어, 어떤 일은 없는지, 어, 근심 걱정할 일은 없는지 미리 이렇게 살펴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대인관계에 있어서도 어, 대인관계에 있어서는 일단은 그냥 무난하게 크게 부딪히는 마찰은 보이지 않아요. 음, 근데 이제 건강으로는 어, 지금 칠십일 세 기축생분들, 이미 지병을 가지고 계신 분들 중에 이 지병으로 인해서 아니면 이게 조금 더 증상이 심해진다든지, 어, 그런 걸로 해서 병원 출입이 평상시보다 좀 더 이렇게 많아질 수도 있는 그런 달이 되겠어요. 예, 관리에 소홀함이 없어야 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이천십구 년 기해년 소띠분들 시월 운세를 말씀드렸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잠깐, 잠깐! 가시기 전에 구독 꾹! 좋아요 꾹! 잊지 마세요.